안녕하세요. 시너지성형외과의 대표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정경인입니다. 연령대별로 수술하는 방식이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연령이 이십 대, 삼십 대에서 필요한 수술이 있고 삼십 대, 사십 대 필요한 수술, 사십 대, 오십 대 필요한 수술이 있고요. 같은 연령대라도 그 환자가 갖고 있는 피부 상태, 피부 처짐 정도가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개별화하여 수술하는 게 중요합니다. 옛날에는 수술 자체가 클래식하게는 그 두피부터 시작해서 목 뒤까지 절개 길이가 굉장히 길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에는 나이가 많이 든 사람한테만 해당되는 수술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십, 삼십 대 같은 경우는 그 절개 부분에서 일부분만 적용을 해서 수술을 하게 됨으로써 붓기나 흉터가 최소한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.